명탐정 출동하다. 홈즈는 책장에서 두꺼운 인명록을 꺼내어 뒤적이더니 이윽고 전보 용지에 다음과 같은 전문을 적었습니다. 조지아 엠빌레이 씨야. 나는 일만 파운드의 행방과 파란 페인트의 비밀을 알고 있소. 이 전보를 받는 즉시 콜체스터시 가로수 거리의 교회로 오시오. 만일 오지 않으면 당신 신변의 위험이 닥칠 것이오. 런던에서 존 하워드 목사. 옆에서 들여다보던 나는 도무지 영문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홈즈, 이상한 전보로군. 자네는 존 하워드라는 목사를 알고 있나? 몰라. 인명록 가운데서 적당히 뽑은 이름이야. 엠빌레이 노인이 전보를 받고 과연 콜체스터시까지 갈까? 아마 안 갈 수 없을걸. 꼭 갈 거야. 이 파란 페인트의 비밀을 알고 있다. 라는 글이 마법과 같은 힘을 지니고 있으니까. 그러나 하워드 목사는 그런 전보를 친 일이 없다고 말할 게 아닌가. 그것으로도 충분해. 요컨대 엠빌레이 노인을 몇 시간 동안 저 떡갈나무 저택에서 멀리 떠나 있게 해두면 되는 거야. 이봐. 와트슨. 콜체스터시는 에식스주의 동북쪽 끝에 있는 도시야. 엠빌레이 노인이 이 전보를 받고 곧 기차로 떠난다 해도 떡갈나무 저택으로 돌아오자면 밤 육 시가 넘어야 될 거야. 그동안 난 충분히 일을 할 수가 있지. 나는 전문을 되풀이해 읽어보며 홈즈, 이 끝줄에 런던에서란 말은 필요 없잖아. 전보에는 반드시 발신국의 이름이 적혀 있으니까 말이야. 그건 그래. 정작은 콜체스터시까지 가서 치면 좋겠지만 지금은 그럴 틈이 없어. 그러니까 하워드 목사가 런던까지 나온 길에 친 것 같이 일부러 런던에서라고 밝힌 거야. 이렇게 해야만 엠빌레이 노인이 의심을 하지 않을 테니까. 홈즈는 심부름꾼 소년을 불러 전보를 치도록 부탁했습니다. 그리고는 옆방으로 들어가며 와트슨 삼 분만 기다리게 하고 말했습니다. 홈즈는 꼭 삼 분 만에 나왔습니다. 스카치 직물의 웃옷에 검은 색안경, 파란 넥타이에 인조 진주로 된 넥타이핀, 다리에는 각반. 오늘 아침 떡갈나무 저택으로 가다가 만났던 측량 기사의 모습이었습니다. 홈즈, 왜 변장을 했지? 이렇게 하는 편이 마루 밑으로 기어들어가기가 편하니까 말이야. 뭐 마루 밑? 마루 밑을 들어가야 하나? 글쎄, 잠자코 따라오게나. 우리가 에식스주의 셰필드역에 내렸을 때는 날이 많이 어두워져 있었습니다. 와트슨, 떡갈나무 저택에 가기 전에 극장에 들러 우선 그 표에 관해 조사해보세. 극장은 그곳의 큰 거리 중앙에 있었습니다. 곧 막이 오를 시간인지 종업원들이 바삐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홈즈는 매표소로 가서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칠월 일일 밤 이 층 비열에서는 몇 번 표가 팔렸죠? 하고 물었습니다. 매표소에 앉아있던 노인은 안경 너머로 홈즈를 노려보았습니다.
당신은 누구요? 그런 건 왜 묻소? 나는 경찰에 관계되는 사람인데 어떤 사건을 조사하고 있는 중이요. 홈즈가 일부러 으스대며 말하자 노인은 갑자기 태도가 공손해져서 아, 그랬었군요. 당장 알아보죠. 하며 매표 장부를 넘겼습니다. 가만 있자. 칠월 일일 밤이라고 하셨죠. 그날 밤 이 층의 B열에서는 이십삼 번이 팔렸군요. 이십삼 번의 오른쪽이나 왼쪽 좌석은 안 팔렸나요? 예, 팔리지 않았습니다. 그때 안내양이 지나갔습니다. 아가씨 혹시 칠월 일일 밤에 이 층의 B열에 등이 굽고 다리를 저는 노인을 안내한 기억이 있소? 육십이나 칠십쯤 되어 보이는. 홈즈의 물음에 땀이 발그스레한 아가씨는 둥근 눈을 굴리며 생각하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그런 할아버지를 본 적이 없어요. 칠월 일일은 첫날인데도 손님이 많지 않아 이 층은 텅 비다시피 했죠. B열에는 손님이 한 분도 없었는걸요. 고맙소. 홈즈는 아가씨에게 인사를 하고 나에게 눈짓을 하며 극장을 나갔습니다. 와트슨, 이제 엠빌레이 노인의 거짓말이 드러났지? 노인은 자네에게 칠월 일일 밤에 아내와 함께 가려고 표를 이 장 샀으나 아내가 갑자기 골이 아프다고 하여 자기 혼자 극장에 갔다고 하며 못쓰게 된 이십삼 번 표를 자네에게 보였다면서? 응, 그랬어. 그런데 그날 밤 노인은 극장에는 가지 않았으며 표를 이 장 샀다는 것도 거짓말이야. 애당초 일 장밖에 사지 않았던 거야. 자네에게 살짝 보여준 B열 이십삼 번 표가 그거야. 왜 그런 거짓말을 했을까? 물론 사건 당시에 자기가 집안에 있지 않았다는 증거를 만들기 위해서지. 노인은 그것을 자네에게 믿게 하려고 표를 보였는데 하필이면 그 번호가 자네의 수험 번호와 같아 자네가 외워버렸지. 체스를 잘 두는 머리가 좋은 노인으로서는 큰 실수였어. 홈즈, 자넨 엠빌레이 노인을 의심하고 있는 것 같은데. 도대체 그 의족의 노인이 무슨 잘못을 저질렀다는 건가? 홈즈의 표정이 갑자기 엄격해졌습니다. 와트슨, 사건은 곧 막바지에 이르게 돼. 난 지금 내가 세운 추리가 맞아 들어가는지 하나하나 확인하고 있는 거야. 쓸데없는 질문은 말아주게. 그리고는 지나가는 빈 마차를 불러 세워 앞장서서 성큰 마차에 올랐습니다. 교외의 떡갈나무 저택까지 갑시다. 마차가 달리는 동안 홈즈는 한마디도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팔짱을 낀 채 눈을 지그시 감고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